드라마와 함께 보면 더 재밌다. 하이라이트TV 드라마 리뷰.
비취, 루비, 산호, 호박, 보석의 이름을 딴 사남매와 그들의 철부지 사고뭉치 부모인 상식과 혜자.
나가! 나가 이웬수야!
자식들보다 더 철없는 부모 때문에 네 남매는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는데요.
우리 집 평지풍파 맨날 엄마 아빠 때문에 일어나잖아.
우리가 작심하고 일부러 그랬냐?
어머니 혜자는 가족 모르게 받은 가슴 확대 수술이 잘못돼서 응급실에 실려갑니다.
저팅이 수술하고 있댄다.
저팅이를 왜?
야매로 함지방만하게 부풀리다가 잘못돼서 실려왔디요.
게다가 아버지 상식은 갑자기 갓난아이를 자신의 아이라며 데리고 들어오는데요.
쟤 호박의 동생이거든.
또 사고 쳤다고? 인제 애까지? 이 인간 애래.
누가? 쟤가?
그런 그들의 집에 자신의 신분을 숨긴 영국과 수도승이 되기 위해 한국에 온 카일이 새들어 살게 되면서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게 됩니다.
산호냐? 산호냐? 아저씨! 나 죽어.
배우 이태곤은 드라마 보석비빔밥에서 궁집안의 맏딸 비취와 사랑에 빠지게 되는 서영국 역할을 맡았습니다.
다른 사람은 눈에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이제. 어떡할래요?
그는 임성한 작가에 대한 무조건적인 믿음으로 시놉시스도 보지 않고 드라마 출연 제의에 흔쾌히 응했다는데요.
계약할까요?
네.
드라마 보석비빔밥에서의 노출 장면을 위해서 일부러 사 킬로그램을 감량하는 노력까지 기울였다고 합니다. 영국과 함께 궁집안에 새들어 사는 외국인 카일 역할에는 우리나라에 와서 미 팔 군에서 근무하다가 웨이크보드 강사 활동을 해오던 연기 경력이 전무한 마이클 블렁크가 캐스팅됐는데요.
영어 쓰지 마, 이 땡초야! 내가 댕추면 당신은 돌팔이야?
마이클은 우연히 지인의 제안으로 오디션에 참여했다가 카일 역할에 덜컥 합격하게 됐다고 합니다.
아저씨 참 연기 잘하신다.
마이클은 능숙한 한국어 실력에다 뛰어난 연기력까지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기도 했습니다.
내가 좀 동안이죠?
영국의 동생인 석끝순 역할을 맡은 신예 최하진은 드라마 보석비빔밥에서 새침대기에다 버릇없는 부잣집 딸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드라마 후반부에서 배우 최하진은 끝순이 자신의 어머니가 알츠하이머병에 걸린 것을 알고 오열을 하며 우는 장면을 촬영하게 됩니다.
나 좀 봐.
이 장면에서 선보인 최하진의 눈물 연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전해주면서 연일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드라마 보석비빔밥에서는 중년 배우들의 케미가 특히 돋보였는데요.
아, 너는 왜 이렇게 입술이 새빨가냐? 뭐 한 마리 잡아먹었냐?
할머니, 그 입 닥치시죠?
사돈지간인 결명자와 백조 역할을 맡은 배우 김영옥과 정혜선은 만나기만 하면 티격태격 신경전을 벌이는 사이로 등장합니다. 철없는 부모와 내 자녀 사이에서의 벌어지는 갈등과 화해를 유쾌하고 발랄하게 그려낸 가족 드라마 보석비빔밥은 하이라이트 티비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일일 드라마는 하이라이트TV.